음, 저기 백현씨, 아름씨.
어, 왜? 찌엘아, 무슨 일이야?
있잖아. 나 고고프렌즈 그만둘래.
와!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너 어. 어제 왔잖아. 잠깐만. 말 안 해도 알겠어 나.
어, 왜?
우리 초코밥 얘가 먹었나봐.
아, 설마 우리 초코한테 물렸어 그래서?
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두 봉지 사면 돼.
어, 맞아.
너가 초코밥, 너가 초코밥 다 먹어.
아니야 아니야.
설마 내가 간식 훔쳐 먹어서 그래?
에? 훔쳐 먹었어?
어, 어휴, 아, 이것 때문이 아니었구나.
아니 몰랐는데 그건?
어, 어.
어, 근데 근데 그럼 그게 아니면은 그 왜 왜?
아니 있잖아. 사실 무서워.
뭐가 무서워? 오늘 우리 잼못타 찍기로 했잖아.
그게 무서워.
아!
뭐지? 잼못타 한 번도 안 해봤단 말이야.
아! 잼못타를 한 번도 안 해봐. 너 여기 왜 왔어 그러면은?
아이 그거 뭐야 그것도.
아름아 이쪽으로 와봐.
알겠어.
아름아.
어.
어, 잼못타를 못 해가지고 지금 찌엘이가 나간대.
어. 지금 자존감이 많이 낮아진 상태인 것 같아.
그러면은 우리가 찌엘이를 잼못타 위로 올라가게 해주고 자신감을 되찾게 해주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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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좋은 생각이야.
좋았어. 찌엘아, 일단 너를 자르기로 했어.
응? 뭐라고?
가 아니라 어, 너를 어, 잼못타를 올라가게 해줘서 우리 우리랑 같이 계속 어, 일할 수 있게 해줄게.
어? 진짜로?
그래, 우리만 믿어. 가자.
오케이.
잼못타. 아이고 이거 왜 안 열려 안 열리냐 이거?
아, 문 열어.
문 열어. 자, 찌엘아, 여기가 바로 잼못타야.
어? 어, 와버렸다.
일단 한번 올라가 볼까? 너 할 수 있어. 너한테 힘이 있, 있을 수도 있잖아.
맞아.
너 강아지잖아. 잘 뛰잖아.
어, 은근 잘하는데 오빠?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너 떨어진 거야?
아니 점프할 생각이 없었어.
에이 이 정도는 하지, 이 정도는.
오, 그래 그래.
뭐야?
이거 그냥 오비야 오비.
어, 어, 점프할 수 있어.
여기 회얼리 점프, 회얼리 점프.
이거 뭐야? 어, 어, 회오리 점프.
어.
활짝. 오.
어, 좋아. 어, 회오리 점프.
어.
뭐야 이거?
어.
왜 이렇게 잘해?
사실 엄청 잘했던 거 아니야?
오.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뭐야 이거 아파트먼트도 이렇게 잘한다고?
오.
이쪽으로 와봐.
어,
오! 오! 야, 모짜리 있다.
그냥 이 상태로 끝까지 올라가는 거야.
어, 뭐야 이것도 그냥 오네?
그러게?
뭐 잘하는데? 이쪽으로 와봐.
올라갈래. 와, 잠깐만.
아, 내 눈! 아!
오!
오! 오! 아, 내 눈!
아이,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나 그만둬야 되나 봐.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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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름아, 우리가 찌엘이를 도와주자고.
그래, 도와주자. 이대로는 안 되지.
그래.
오빠 변신해.
알았어, 변신! 간다, 변신!
와, 의자!
하지만 일 단계는 의자가 아니야, 아름아.
어, 그럼?
우리가 직접 모찌엘이 위로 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지.
오.
좋아, 모찌엘.
어.
나만 믿어! 빡빡빡빡빡! 모찌엘 가자!
우와, 이게 뭐야?
내가 이거 도와줄게.
와!
아! 여기까지 점프할 수 있잖아. 여기까지 점프할 수 있잖아. 좋았어. 아름아, 빨리 이거 빨리 이거 만들어.
알겠어.
만들어.
길을 만들어.
모찌엘 갈 수 있게 만들어.
우리 연어야, 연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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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찌엘 이쪽이야, 이쪽. 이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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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야. 이렇게 와, 이렇게 와.
있네. 우와.
어, 어, 아!
이거 우리가 점프. 아, 나왔어, 괜찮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놀래라.
괜찮아, 괜찮아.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서 거기 들어가지 말고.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들어가고 싶은데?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
아니야, 여기 여기 벽으로 막아야 돼 이거.
맞아, 맞아, 막아, 막아,
벽으로 막아.
어, 나갈 수가 없네.
막아. 이거 이거 막아, 막아. 그리고 저 벽으로 들어가, 모찌엘.
들어가.
오.
벽으로 들어가.
오. 좋아.
오.
할 수 있어, 모찌엘 너무 잘하니까.
우리 비엔나들도 댓글로 응원해줘.
어, 응원하고 있어 지금.
맞아. 모찌 할 수 있어. 간다. 여기 위로 올라가.
모찌엘의 탈퇴를 막아.
맞아. 안돼, 잠깐만 멈춰.
멈춰.
멈춰. 여기 잘못하면 떨어진다고.
어, 그 그래?
어.
내가 내가 다리를 만들어줬잖아. 저걸 밟아.
와. 어.
좋아.
휴.
알아, 좀 힘든데 포기할까?
어?
아니야, 오빠 포기하면 안 돼.
어, 그 그치?
잘 꼬셔야지.
어, 알겠어.
어, 어, 어.
이, 나 때문에 힘든 거야? 그만둬야.
안 돼! 좋아. 그리고 이번엔 내가 모찌엘을 태우고 갈게. 아! 아!
의도한 거였어, 의도한 거였어.
어, 의도한 거였어. 모찌엘 일로 와.
우와!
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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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 이러다 모찌엘 죽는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 핑이 있어, 아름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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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안돼! 멋지! 아, 모찌 살았어, 오빠. 오빠가 죽은 거였어.
나만 죽었어.
와, 다행이다.
살았다, 살았다.
어, 살았어.
난, 난 죽어도 돼.
다행이다. 모찌엘 가자.
난 죽어도 돼.
짜! 어,
찌엘아, 여기 어딘 거 같아?
이거, 이거, 인생은 오른쪽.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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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
왼, 오, 왼, 어디더라?
아!
어, 어디더라? 잠깐만. 어,
아, 기억력이 안 좋은가 봐.
어, 왜, 어, 왜, 왜,
자, 요거야, 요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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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용아, 알겠다. 어, 어,
좋았어.
오,
어,
야!
오.
와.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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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왼쪽인데 이거 치워버려. 이거 이거 치워버리고.
오, 없어졌다!
어, 이거 치워버려.
어라?
이거 이거야.
맞아.
답은 이거야.
어.
아니, 여기 너무 힘든 것 같아, 오빠.
아, 그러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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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공사해.
공사해, 공사.
잠 기다려.
오.
제리를 힘들게 하지 마.
우와, 길이 생겼다!
이야!
신나!
야, 이거 빼버려.
우와, 나이스!
아, 내가 다 알려주겠어.
오!
<laughs> 오, 아, 아파, 아파!
우리 제리 아파.
오, 우와, 우와,
빼! 빼!
다 없애, 다
빼!
우와!
없애!
이쪽이야.
이러다 그냥 잼못타를 없애겠어.
오!
빼! 그러면 우리 가자.
빼!
가! 가!
맞아, 개, 계속 가!
갈 수 있어.
가자!
갈 수 있어.
오, 오, 할 수 있어.
빼!
이 정도는 이제 할 수 있어. 이제, 오, 우차.
어? 이렇게 이렇게 좋았어. 이렇게.
이거 성공하면 프리미엄 개밥 사줄게!
<laughs>
아, 좋아.
오, 진짜로?
가자. 어, 어, 진짜야.
프리미엄 개밥 진짜야? 코코볼 사줘, 코코볼.
너 근데
코코볼?
<laughs>
<laughs>
너 근데 개밥 먹는 거 진짜였어? 오, 자, 이렇게 이렇게 점프하고 점프하고 올라간 다음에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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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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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야? 어, 잠깐만.
뭐가?
<laughs> 엄청 얇은데?
뭐가?
오, 엄청 굵다.
뭐가 얇아?
어, 잠깐만.
어, 굵지? 어, 달라질 게 없어.
오, 오, 넓은데?
어, 그치? 넓지? 이거 다 할 수 있어.
어, 진짜로?
맞아.
어.
아, 알겠어.
그냥 점프하면 돼.
해보, 해볼, 해볼게. 하이!
자, 좋았어.
어, 하이짜!
좋아.
좋았어.
하이야!
좋아!
그냥 올라가, 모찌!
우와!
올라가!
우와!
뒤로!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좋았어.
우와, 짜짜짜짜짜!
어. 오,
좋아.
<laughs> 오,
여기 모찌 여기 아니야! 다 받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뭐야?
여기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나 이거 방금 뭐야, 이거?
자, 위로 올라가!
여기 아니야.
위로 올라가, 올라가.
와!
와!
잠깐만!
아름아, 말을 하고 만들어야지.
와, 그냥 올라가길래 그냥 잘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오, 아, 거기구나.
찌라, 여기야, 여기.
어, 어, 이거야?
어, 어, 이쪽에서 이거 타면 돼. 이거, 이거, 이거.
맞아, 이거 타.
어, 그거야? 어, 오,
가자!
가, 가!
찌라, 가자!
어이짜, 오, 우와, 어디까지
나다!
우와, 쭉 올라와!
올라가? 오, 오, 우와, 어디까지 올라가?
쭉 올라가, 올라가. 원래 이런 맵이야, 찌라.
오, 아, 그, 그, 그래? 저건 뭐지? 잠깐만.
잼못타 쉽지?
어, 잼못타 진짜 쉽지?
어, 어, 저, 어, 할만한데?
어, 할만해.
어, 할만하지. 이 뒤로 와. 아름아 힘들다.
아, 아,
대박!
아름아 힘들어.
그래도 모찌엘이 기뻐하니까
어,
그래, 그래.
괜찮아.
허이짜!
좋았어. 어휴, 잘한다. 오빠 하고, 왜 이거 뭐지? 이거 콧물인가? 고드름인가?
어, 뭐 제일 침인 것 같죠? <laughs>
와, 모텔 침이라고?
오, 우와, 우와,
뭐, 뭐라고?
어, 어, 어.
어휴, 이거 지금 타면 안 되는데. 어이구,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거, 이거 아직, 아직, 아직인데, 이거.
오, 아, 타면 안 돼?
아니야, 우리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모찌 가자.
오,
가자. 우와, 착지 완료.
좋아.
우와,
모찌, 이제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겠어.
응.
너의 힘으로 올라가는 거야.
왜 모찌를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오, 오,
오케이.
호자,
어, 어,
좋았어.
하이,
어, 어, 과연.
오!
오, 어,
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할 수, 할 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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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떨려, 떨려.
어,
이렇게, 이렇게 그냥 점프하면 되잖아.
오, 점프하면 돼?
이렇게.
오, 됐다!
와, 좋았어!
여기야.
이제 갈 수 있어!
오!
여기야.
빰빰빠라빰!
야! 오!
이렇게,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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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방금 떨어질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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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여기야!
아,
조심해!
좋았어.
아!
모젤
아!
야!
깼다.
한편의 드라마였어.
오!
아름아, 이쪽으로 와봐.
알겠어.
와, 멋지.
으이!
이 정도면 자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긴 한데, 아 그래, 들을 수도 있어. 오빠 조용히 해. 그래도 오늘, 아야, 우린 끝까지 간다.
반만 축내고 이거 자르는 게 맞지 않아?
고고 프렌즈. 자자자자자. 아, 응, 응, 응. 어, 모태 진짜 잘했어.
아, 아무튼, 어, 아, 아무튼 오늘 모찌 깼다!
넌, 넌 최고의 멤버야. 아,
<laughs> 어째 제모타 너무 잘하는 것 같죠?
오, 진짜 잘해. 최고야.
<laughs>
오빠 웃어.
아, 아.
아!
우와!